자, 이렇게 4등분이 블로킹이 완성되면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후두부 부분 시작할 건데, 자, 이 부분의 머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왼쪽 백사이드 부분을 머리를 풀어줍니다. 그리고요, 이 머리에서 절반을, 머리 양에서 절반을 이렇게 나눕니다. 자, 절반을 나눠서요. 위에 부분은 묶어주시고요. 아랫부분은 이 상태에서 3등분을 나누어줍니다. 3등분 하나, 둘, 셋. 3등분이 나오게끔 3등분을 나누어서 머리가 방해되지 않도록 마찬가지 위로 올려서 고정시켜 줍니다. 자, 이 핀 뭐라고 그랬나요? 앞 시간에. 그쵸? 싱글핀입니다. 머리를 일시적으로 고정시키거나 면과 면을 잡아줄 때 사용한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부터 선생님이 닦는 걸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머리를 3등분으로 나누고요. 자, 이렇게 다시 하겠습니다. 머리를 3등분으로 나눕니다. 나누고 다시 엄지, 검지, 중지를 사용해서 머리를 잡아줍니다. 1번 머리, 2번 머리, 3번 머리. 자, 1번 머리, 2번 머리, 3번 머리. 자, 왼손이 엄지, 검지, 중지를 잡아줍니다. 자, 이때 잡아서 X로 교차합니다. 잡아서 X로 교차. 됐죠? 자, 교차한 다음에 손 모양을 바꿔서 하트 잡아주고요. 1번, 2번 교차된 부분에 하트를 잡아줍니다. 가운데 손가락을 내밀어서 오른손에 있는 머리를 가운데 손가락 위로 얹어줍니다. 이때 머리가 빠지지 않게끔 왼손 가운데 손가락이 안으로 혹 들어갑니다.
자, 다시 오른손이 나와서 1번, 2번, 3번, 4번. 1번 머리 잡아주고요. 제일 끝에 있는 머리 잡으면 됩니다. 1번. 이때 왼손이 놓으면 안 돼요. 2번 X된 부분의 머리를 잡습니다. 교차된 부분. 3번 가운데 머리 위에 가운데 손가락을 올리고요. 4번 왼손에 있는 머리를 올립니다. 이때 어떻게 합니까? 가운데 손가락만 이용해서 다듬으면 됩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반복입니다. 1번, 2번, 3번, 4번. 하나, 둘, 셋, 넷. 자, 이때 텐션 주면서 뿌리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계속 끝까지 따줍니다. 이때 끝 처리를 지난 시간에 제대로 안 한 친구들이 제법 있던데, backcombing은 빗질을 뒤로 하는 테크닉입니다. 머리카락을 빗질을 뒤로 해서 엉키게 해서 머리카락이 고정되게 하는 테크닉입니다. 테크닉까지 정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backcombing까지 정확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올려놨던 두 번째 매듭 풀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머리 3등분 나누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쌤 영상 보고 여러분들 지금 따라 하시면 되고요.
이해가 잘 안 된 사람들은 한 번 더 쌤 영상 보고, 그래도 조금 이해가 안 된다 싶으면 다시 영상을 되돌려 보면서 여러분들이 반복 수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닦기가 가장 기본입니다. 이 닦기 수업이 안 되면 여러분들 업스타일 하실 때 굉장히 힘들어요. 이건 정말 기본적으로 닦는 거, 인형 닦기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왼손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 3번, 4번 주고받고 주고받고 해야지 나중에 끌어닦기를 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 번 더 여기 보여주겠습니다. 머리 3등분 해줍니다. 3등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끝에 2cm 정도 남을 때까지 다 따줍니다. 끝에 백코밍 여러 번 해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쌤은 지금 nape 부분 두 구획 따았습니다. 총 그러면 이 부분이 몇 개가 나올까요? 그렇죠. 6개입니다. 반 나눠서 아랫부분에 3개, 윗부분에 3개. 그리고 오른쪽도 똑같이 반 나눠서 아랫부분에 3개, 윗부분에 3개 이렇게 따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이 블로킹보다 닦기 하는 연습을, 반복적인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기본적인 업스타일이라든지 이런 것 했을 때 닦기가 안 되면 머리 자체가 이해가 안 돼요. 전 시간에 지금 이거 전 시간에 보여줬던 쌤이 선배들 수업하는 가발인데, 전 시간에 이거 쌤이 살짝 아까 보여줬죠. 핀 고정할 때 이 닦는 것도 기본적으로 방금 우리가 수업했던 그 닦기가 안 되면 안 됩니다. 마찬가지 여기도 이렇게 방금 우리가 닦는 거는 세 가닥 닦는데 지금은 두 가닥 끌어닦기. 자, 끌어닦기죠. 왼쪽으로 머리를 끌어와서 닦는 거. 이렇게 끌어닦아서 연출이 되는 겁니다. 업스타일이 연출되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닦기가 안 되면 이런 수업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총 후두부 왼쪽 6개, 오른쪽 6개, 총 12개 매듭을 따서 좀 많죠? 그래도 꼼꼼하게 따서 끝부분 백콤 처리해 주시고 12가닥 따서 쌤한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